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씨 주변에 정말 실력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던 분들이 꽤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죄다 떨어져 나갔죠. 왜냐면은 실력 있고 영향력 있고 또 수준도 있는 사람들은 그 전광훈 씨 실체를 알게 되는 거예요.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씩 둘씩 등을 돌려요. 떨어져 나가요. 그리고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요, 진짜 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런 사람들만 지금 남아있는 그런 상태이죠. 제가 예전에 다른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한 분에 대한 이야기를 끄집어냈었어요. 이게 이제 이춘근 박사님입니다. 미국 정세에 대해서 아주 탁월한 안목과 실력을 갖춘 분이죠. 근데 속상하더라고요. 저렇게 실력 있고 대단한 분이 왜 분별을 못하고 전광훈 씨 옆에 붙어 있을까? 아, 참 아깝다. 참 속상하다. 이런 얘기를 좀 나눴던 적이 있어요. 근데 최근에 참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춘근 박사님이 전광훈 집단에서 떨어져 나갔어요. 그러니까 전광훈 씨가 타격이 크잖아요. 그나마 몇 안 되는 소수의 인재인데 그분이 떨어져 나갔으니까. 그러니까 <laughs> 돌아오라고 좀 회유를 하고 있어요. 공개적으로 방송으로. 왜냐면 이게 이제 일파만파 퍼지면서 이춘근 박사님 왜 안 보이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럴 때 그냥 인간적으로 호소를 하면 좋아요. 그런데 막 또 까발리는 거예요. 자, 뭐라고 까발리느냐? 너 너무 이게 낯이 뜨거워지던데. 그 이춘근 박사님이 사용하는 사무실, 그게 뭐 월세를 내나 봐요. 1년에 3,500만 원. 그 전광훈 씨 자기가 해줬다고. 내가 해줬지 않냐. 아니, 창피하게 그런 얘기를 왜 끄집어냅니까? 자기가 뭐 해줬던 얘기 그렇게 떠벌려대요. 그만큼 이제 유치한 거죠. 예전에 변희재 씨한테 자기가 1억 줬었지 않냐고 막 떠들어대듯이 막 자기 입으로 나팔 불면서 자꾸 수렁속에 빠져들 그런 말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그것뿐이냐? 한 타임에 100만 원씩 주지 않았냐? <laughs> 아니, 줬으면 준 거죠. 그래, 이춘근 박사님이 와서 한 타임 해주면은 그 전광훈 씨한테도 보탬이 많이 되는 거예요. 워낙 실력 있는 분이 방송에서 나와주니까 이춘근 박사님 보고서 괜찮은가 보다 하고 호의적으로 반응할 사람들 생기는 거거든요. 그 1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한 타임에 100만 원씩 주지 않았느냐? 그 떠벌려 되는 거예요. 아, 유치해요. 창피한 걸 잘 몰라요.
왜 그런 걸 떠들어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라 얘기하느냐? 박사님, 저와 관계된 모든 직분을 해임합니다. 잘 된 거죠. 네, 정말 잘 된 거죠. 미국 교인들 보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미국 교인들 전광훈 목사를 우습게 보지 마요. 이춘근 박사님으로부터 시작된 바이러스. 이춘근 박사님이 자꾸 어떤 문제 제기 같은 것들을 하시나 보죠. 그게 이제 타격이 되나 보죠. 그러니까 그거를 바이러스라고 <laughs> 묘사를 해요. <laughs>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높이 평가하고 띄워주다가 본인에 대해서 어떤 얘기 끄집어내면은 그게 바이러스로 전락을 해버리는 거예요. 너라 TV 와가지고 맞짱 토론하자고. 사실 맞짱 토론 자체가 안 되죠. 상대가 안 되죠. 근데 아마 혈기로 윽박질러서 눌러놓겠죠. 자, 이렇게 3,500만 원 월세 내줬다. 한 타임에 100만 원씩 줬다. 요 얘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너무 떠들어대요. 유튜브 방송도 자기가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이춘근 박사님이 강의만 할 줄 알지 유튜브 할 줄 아니하고 거기서 하는 모든 직원 우리 청년들 보내서 해준 거라고. 참, 참 유치해요. 치사하죠. 자, 그러면서 뭔 얘기를 하느냐? 나한테 회개하라. 자, 사람은요, 이 언어를 통해서 그 사람의 인격과 수준을 드러냅니다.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여러분, 전광훈을 추종하든 추종하지 않든 잘 들어보세요. 회개는 누구한테 하는 거죠? 다시요. 회개는 누구한테 하는 거죠? 예, 회개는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회개받을 대상이 아니에요. 회개받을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뿐이에요. 근데 전광훈 씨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나한테 회개하라. 이게 자기를 하나님급으로 높이는 거예요. 이게요, 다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그동안 했던 전광훈 씨의 망언들하고 다 엮여져 있는 거예요. 성현성 박사가 나보고 성령의 본체라고 그래. 본체는 똑같단 얘기죠. 자기가 성령이란 얘기죠. 성현성 박사가 그런 말 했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말씀에서 어긋나도 내 말 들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간 거죠. 내가 하나님 보좌 꽉 붙잡고 있어. 그 하나님 자리에 올라간 거죠. 하나님 나한테 까불면 죽어. 그 하나님 자리에 올라간 거죠. 하나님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안 만들면 나한테 죽어. 그 하나님 자리에 올라간 거죠. 내가 구원열차 몰고 가는데 이 열차에서 내리는 사람 구원 못 받아. 그러다 하나님 자리에 올라간 거잖아요. 그죠? 다 마찬가지 맥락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전광훈 씨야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죠. 이렇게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컬었던 것에 대해서.
십계명 제3계명을 아주 뻐젓이 어기고 있잖아요. 제가 장담합니다. 회개해야 삽니다. 회개해야 삽니다. 연세가 있으시잖아요. 그죠? 건강도 좋지 않으시잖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회개해야 천국 갈 거 아니겠어요? 회개해야 본인 따르다가 망할 영혼들 더 이상 망하는 길로 가지 않도록 브레이크 걸어줄 거 아니겠어요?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돼요. 뭐 그 방송 내에 뭐 자기는 국정원 낮은 사람이 아주 높은 사람, 그 사람에게 뭐 다 듣는다느니 뭐 또 탈북자들 돈 자기가 뭐 10만 원씩 줬다더니 내 돈 안 받은 사람 없다느니 그 자기 돈도 아니죠. 그 성도들 피땀 어린 돈 다 긁어 모아가지고 그냥 전광훈 씨만 부자 되고 그 추종자들만 한몫 챙기고 이 광신도들은 전부 다 알거지가 되는 구조. 이게 전광훈 집단의 구조이잖아요. 전광훈 따르는 광신도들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요. 전광훈 추종하고 나서 여러분 형편이 더 어려워졌잖아요. 가진 거 다 갖다 바치고 빈털터리 됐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 겁니까? 제발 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춘근박사님 아마 회유도 들어올 것이고 협박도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흔들리지 마세요. 그 속에 다시 들어가 봐야 유익할 게 없습니다. 망하는 길입니다. 지금 그 페이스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격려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